머리 잡으세요 라는 레슨 프로의 말에 머리를 고정하려고 애쓸수록 더 움직이고 마는 현실. 아이솔레이션이라도 배워야 하나 싶은 이때 UGOLA가 머리 고정 안 되는 이유와 해결 방안에 대해 알려드릴게요. UGOLA 구독 좋아요부터 꾹. 기억해둘 마인드셋. 들어가기 앞서 하나 짚고 넘어갈 것은 억지로 머리 고정하지 않겠다는 마인드셋을 가지고 시작해주세요. 머리를 완벽하게 고정할 수는 없고 살짝은 자연스럽게 움직이는 게 좋으며 머리를 억지로 고정하려다 밸런스가 무너져 배치기가 나오기 쉬우니 헤드 고정은 알려드린 대로. 머리 고정 안되는 3가지 이유 해결 방법. 시선이 컨트롤 안되기 때문. 30초 컷 정리. 눈의 에임부터가 잘못되었기 때문에 머리 고정이 흐트러지는 것입니다. 머리를 고정한다. 시선을 고정한다. 같은 말은 아니지만 시선을 컨트롤하면 머리를 고정하기 쉬워지는 건 사실입니다. 어떻게 해결하면 될까요? Takeaway에서는 공을 똑바로 보고 백스윙에서는 살짝 흘기듯이 본다고 생각하고 곁눈질로 봐주세요. 다운스윙과 임팩트 구간에서는 takeaway 때처럼 공을 다시 똑바로 보고 임팩트 때는 공의 뒷부분이나 헤드와 볼이 만나는 지점을 주시해주세요. 공을 직접적을 보는 것보다는 공의 일직선상의 뒷부분을 보는 게 좋습니다. 임팩트 직후엔 몸의 회전에 따라 자연스럽게 공을 봐주세요. 연습 방법은 빨대나 가벼운 골프티 같은 것을 입에 문 채로 백스윙 때 오른쪽 방향, 피니쉬 때 왼쪽 방향인지를 한번 확인해보세요. 왼쪽 어깨가 위로 들리기 때문. 머리가 움직이시는 분들 중 가장 흔히 나타나는 유형이 있는데 바로 왼쪽 어깨가 하늘로 솟는다는 점입니다. 백스윙 순간에는 어깨를 과도하게 써서 왼쪽 어깨가 들리고 임팩트 순간에도 하체가 제대로 고정되지 않고 상체로만 힘을 쓰려는 경우 또 왼쪽 어깨가 들리게 되는데요. 어떻게 해결하면 될까요? 백스윙 때는 오른쪽 어깨를 살짝 뒤로 넘겨주는 방식으로 해결하고 임팩트 때는 스윙 중 체중 이동을 하체 중심으로 이루어지도록 연습해보세요. 연습 방법은 거울 앞에서 왼팔로 클럽을 잡고 백스윙을 한 후 왼쪽 어깨가 위로 올라가지 않게 타겟 쪽으로 회전시키는 연습을 해주세요. 하체는 골반 아래쪽을 눌러준다는 느낌으로 고정시켜주고 10개의 발가락을 세워 지면을 움켜쥔다는 생각으로 스윙해주는 것도 좋습니다. 머리에서 척추각까지 뒤축이 흐트러지기 때문 스윙에서 가장 중요한 것 중 하나가 축이죠. 이 축 중에서 머리에서 척추각을 유지하는 뒤쪽 축을 고정하면 머리 고정이 쉽게 됩니다. 이 뒤쪽 축이 일직선으로 중심을 잘 잡아줘야 안정적인 스윙축이 형성되고 아크 역시 크게 그릴 수 있습니다. 특히 머리의 흔들림은 좌우보다 상하로 움직이는 것이 더 좋지 않은데 방지해주는 데 도움이 되죠. 어떻게 해결하면 될까요? 머리에서 척추각을 유지하려면 경직된 목의 근육을 먼저 풀어준 후 가슴을 펴준 상태에서 스윙을 해보세요. 다운스윙 시 오른쪽 어깨를 축으로 클럽을 던지듯이 스윙을 해보는 것도 추천합니다. 임팩트 순간까지는 오른발 뒤꿈치를 최대한 바깥쪽으로 돌리지 않고 유지해주세요. 연습 방법. 벽에 머리를 댄 상태에서 클럽을 가로로 안고 스윙 동작을 한번 해보세요. 머리와 벽에 각각 스티커를 붙이고 몇 번 연습 후 떨어지지는 않는지 확인하는 방법으로 진행해보면 머리 고정이 쉽게 될 겁니다. 오늘 머리 고정이 안 되는 3가지 이유에 대해 알아보았는데 시선이 컨트롤 안 되기 때문에 왼쪽 어깨가 위로 들리기 때문에 머리에서 척추각까지 뒤축이 흐트러지기 때문에 그렇다는 걸 알아두시고 알려드린 연습 방법대로 한번 연습해보시면 확실히 달라질 겁니다. UGOLA 구독 좋아요는 지금 바로 눌러주세요.